중동의 문제아, 이슬람 강경 국가. 오늘날 우리가 뉴스를 통해 접하는 이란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란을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라크와 같은 아랍 국가 중 하나로 생각하죠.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수천 년 동안 이어진 거대한 착각이라면 어떨까요? 역사책 속 위대한 페르시아 제국이 사실은 지금의 이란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이란은 아랍과 뿌리부터 다른 민족이라는 충격적인 진실. 오늘 우리가 몰랐던 이란의 진짜 정체성을 찾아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랍이라는 개념조차 희미했던 시절, 이란 고원에서는 인류 최초의 세계 제국 아케메네스 페르시아가 탄생합니다. 창시자 키루스 대제는 전례 없는 관용 정책으로 여러 민족을 아우르는 다문화 제국을 건설했고, 그의 정신은 세계 최초의 인권선언이라 불리는 키루스 실린더에 새겨져 있죠. 그의 뒤를 이은 다리우스 대제는 왕의 길을 닦아 제국을 효율적으로 통치했으며, 크세르크세스 황제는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와 세기의 대결을 펼쳤습니다. 사산 왕조에 이르기까지 페르시아는 수천 년간 이 땅의 주인이자 서구 문명과 어깨를 나란히 한 위대한 문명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이 이 땅을 문명이 깃든 고원이라 부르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나라를 페르시아라고도 이란이라고도 부르는 걸까요? 페르시아라는 이름은 고대 그리스인들이 페르시아 남부의 한 지방이었던 파르스에서 유래하여 제국 전체를 지칭하면서 시작된, 주로 서양에서 부르던 이름입니다. 하지만 정작 이 땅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자신들의 땅을 아리아인의 땅이라는 의미의 이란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즉, 페르시아는 외부의 시선이 담긴 이름, 이란은 그들 스스로의 정체성이 담긴 본래 이름이었던 셈이죠. 천구백삼십오 년 당시 국왕이었던 레자 샤 팔라비는 서구 열강의 간섭에서 벗어나 민족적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국제사회에 공식 요청을 합니다. 이제 우리를 페르시아가 아닌 우리의 본래 이름 이란으로 불러주십시오. 스스로의 뿌리를 되찾고 싶었던 강렬한 염원이 담긴 선언이었습니다. 이란이 아랍이 아니라는 가장 큰 증거는 바로 언어입니다. 이란의 공용어 페르시아어는 아랍어와 같은 셈어족이 아닌 영어, 독일어와 같은 인도 유럽어족에 속합니다. 문자는 빌려왔을지언정 그 뿌리와 구조는 완전히 다르죠. 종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슬람화되기 전 이란의 정신을 지배했던 것은 빛과 어둠의 투쟁을 다룬 조로아스터교였습니다. 비록 지금은 시아파 이슬람이 국교이지만 그들의 정신 깊은 곳에는 여전히 고대 페르시아의 철학과 세계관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 페르시아 양탄자, 페르시아 고양이, 그리고 오마르 하이얌과 하페즈의 아름다운 시, 이스파한의 눈부신 푸른 모스크와 페르세폴리스의 장엄한 유적은 아랍 문화와는 구별되는 독특한 예술혼을 보여줍니다. 정치적으로는 이슬람권에 속하지만 문화적으로 이란은 독립된 문명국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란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랍 세계와는 민족, 언어, 역사, 문화, 모든 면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들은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위대한 페르시아 문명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죠. 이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이 아랍이 아닌 페르시아의 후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배운 페르시아, 그 찬란한 역사의 뿌리는 오늘날 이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